한복 입어요.
추석 당일날 친할머니 묘 들리고 외할아버지 묘 들릴 것 같습니다.
가족들이랑 차례 지낼 거 다 지내고 가족들끼리 휴양을 가는 편입니다. 추석 때는 주로 소백산이나 지리산 쪽으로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.
그 추석 명절 지내고요. 그리고 저희들 가족만의 그 루틴이 있거든요. 야구장에 꼭 가서 좋아하는 팀을 응원하고 있어요.
뭐 본가 갔다가 처가 가면은 명절 다 가던데요, 보니까. 총각 때가 좋았습니다.
저는 탱고 강사여서 탱고 강습이나 그리고 밀롱가라는 곳에서 춤을 추면서 파티를 합니다. <laughs>
여름에도 고생했으니까 맛있는 거 해서 자녀들도 먹이고 성묘도 가고 손주 손녀들 용돈도 주고 재밌게 지낼 겁니다.
깨송편 좋아해요. 깨송편. 아, 예전에 어렸을 때는 만들었던 것 같은데 이제 나이 먹고 나서는 그냥 사서 시댁에서도 사서 하고.
전이죠. 동태전 뭐 이런 거 하고 그다음에 그 푸짐한 과일들, 제철 과일들이 제일 생각납니다.
해산물 먹어요. 보리차.
뭐 매년 오는 추석이지만 또 이거를 기회 삼아서 또 뵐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. 항상 가족분들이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.
다 바쁜 세상에 사니까 잘 못 모이잖아요, 평상시에. 그래서 그 명절 때라도 꼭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얼굴을 볼 수 있으면 참 좋겠어요.
남은 한 해 동안에도 무사히 건강하게 좀 보내셨으면 좋겠고 함께 앞으로도 행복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 <laughs>
추석 때 보름달처럼 복 많이 받고 네가 원하는 일 다 이루어졌으면 좋겠다.
할아버지, 할머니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채소도 잘 먹으세요.
모두 모두 추석에 행복하세요.
엄마, 아빠 사랑해요.
어머님 사랑합니다.
사랑해요, 할머니, 할아버지.